제삼 장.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사 세기 위대한 성자 어거스틴은요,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 깨닫기까지 이 수많은 방황의 세월을 지내야만 했습니다. 그는 공부하기 위해서 청년 때의 집을 떠나 카르타고에 가기도 했고, 철학자들의 사상을 따르기도 했고, 또 친구의 권유에 따라서 방탕한 종교였던 마니교에 빠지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가장 친한 친구의 죽음을 지켜보면서 인생의 허무를 뼈저리게 느끼게 되고, 또한 방탕하게 사는 자신의 모습에도 회의를 느끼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밖에서 어린이들이 부르는 이 집어서 읽어라 이 노래를 들으면서요, 그는 성경을 펼치게 되었고, 그의 눈앞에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이 그의 눈 속에 크게 확대되어 들어오게 되면서 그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말씀은 이렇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어거스틴은 이 말씀을 읽고 회심을 한 이후에 그는 고백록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당신을 위해 우리를 창조하셨으므로 우리 마음이 당신 안에서 안식을 얻기까지는 평안이 없나이다.
이처럼 진정한 안식이라는 것은요, 오직 주님 안에 있을 때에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공생애 삶을 보게 되면요, 주님께서는 이러한 절대적인 안식 가운데 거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은 수많은 공격들을 당하셨고 또 심지어는 십자가에 처형당하시기 전날 밤에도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주의 만찬을 제정하실 정도로 하나님 안에서 절대적인 평안을 누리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갈릴리 바다에서 폭풍을 맞으시는 가운데서도 제자들이 부를 때까지 곤히 주무시는 그러한 평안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그렇다고 해서 주님께서 세상적인 안식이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안식일을 제정하여 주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의 주인이 바로 주님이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보게 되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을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또한 두려워하지도 말라. 어떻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음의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까? 우리가 세상적으로 볼 때는 이것이 불가능한 거예요. 하지만 우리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가지게 된다면 우리는 이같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이러한 평안을 깨뜨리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연재앙이나 질병, 그리고 죽음 등 이러한 것들이 지금도 우리를 호시탐탐 우리의 평안을 깨뜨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우리는 이러한 근심과 두려움을 떠나게 되고 주님 안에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룻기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삼 장의 말씀을 함께 들어가려고 합니다. 룻기 삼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나오미가 자신의 며느리 룻에게 안식을 찾아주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는 이 마음이 느껴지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일 절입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이 말씀에 보게 되면 나오미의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미는요, 보아스의 마음이 어떠한지도 몰라요. 정말 룻을 깊이 사랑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의 성품과 같이 일상적인 친절을 베푸는 것인지 잘 모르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나오미는 이 이야기를 듣고 당장 이 두 사람을 결혼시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나오미가 이렇게 한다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룻이라는 여인이 어린 나이에 생가부가 됐고 또한 더군다나 이방 땅에서 살아가는 가운데서 이 여인이 안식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결혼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오미가 룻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요, 안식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죄를 지은 우리 인간은 참된 안식을 잃어버린 존재가 되었어요. 그래서 구원이라는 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불행히도 이런 안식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돈이 없어서 불행한 것이 아니에요. 어디서도 안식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불행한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이 없는 인생은요, 둥지 없는 새와 마찬가지예요. 여행이 아무리 신난다 할지라도 돌아갈 집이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여행이 아닌 것입니다. 일상이 아무리 치열해도 우리가 안식할 곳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치열한 일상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그곳에서 찾을 수 있다는 것이죠. 구원의 여정에서 최종의 목적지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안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창조의 클라이막스도 바로 안식에 있습니다. 우리가 칠 일마다 누리는 안식은요, 구원을 연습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구원을 경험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되면 영원한 안식 가운데 들어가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안식하는 것은 구원을 맛보는, 천국을 맛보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룻에게 그러한 안식이 필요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나오미가 그러한 유일한 길은 결혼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지금 나오미가 룻에게 연애 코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식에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안식에는 안전해야지만 우리는 안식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룻은 자신이 살던 곳을 떠나서 새로운 곳 이방 땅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 고대 사회에서요, 자기가 살던 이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안전을 포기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자기의 고향을 떠난 것은 정말 위험한 선택이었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룻이 그러한 삶을 선택한 것은요, 정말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녀는 자기 땅의 신을 버리고 나오미가 믿는 하나님에게 자신의 또한 인생을 올인하는 그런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미도 룻의 신변보호에 각별히 신경을 쓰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제 이삭 죽기가 끝나게 되면요, 이 보아스의 친절이 끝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룻에게 진정한 안식을 찾아주기 위해서는 이 유력자인 보아스와 결혼을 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룻은요, 이러한 모든 것들 가운데서 상당히 침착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룻은요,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자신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룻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여겼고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안식이라는 것을 깨닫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모습을 통해서 보면 이 룻은요, 어머니가 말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침착하고 또 어머니가 말씀하시는 것 가운데서 상당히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보아스는 누구입니까? 바로 베들레헴의 유력자입니다. 만일 룻이 보아스와 결혼만 한다면 아무도 그녀를 뭐라고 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건드릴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만일 룻을 건드렸다가는 보아스가 그 사람을 가만히 안 둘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도 우리의 진정한 유력자가 되십니다. 피할 곳을 마련해 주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우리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은요, 하나님의 날개 아래만큼 안전한 곳이 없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안식처가 되시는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안식의 조건은 만족에 있습니다. 만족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안식할 수 있다는 것이죠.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을 말씀 보게 되면 그가 어떤 형편에든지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족이라는 것이죠. 자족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스스로 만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룻에게는 지금 좋은 것을 얻는 것보다 좋은 사람을 얻는 것이 지금 더 중요한 것이죠. 좋은 것을 얻게 되면 좋은 것으로 끝나지만, 그러나 좋은 사람을 얻게 되면 좋은 것까지 함께 따라오게 되는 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참된 만족은 이처럼 바른 관계, 좋은 관계 속에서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요, 항상 좋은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애써야 됩니다. 무엇보다 진정한 만족은요, 바로 영혼의 만족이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관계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세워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갈망하는 믿음이 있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세워가게 되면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풍성한 만족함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연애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은 뭔가 다릅니다. 그들은 서로를 갈망하게 되고 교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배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와 사랑에 빠지는 거예요. 찬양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되면, 정말로 진실되게 기도하는 사람 보게 되면 정말로 하나님과 연애하는 것처럼 아주 달콤하고 사랑스럽고 정말 기쁨이 넘치게 하나님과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면 주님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누리게 되고 풍성하게 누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의 말씀에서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안식의 조건은요, 바로 평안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사를 할 때 최고의 인사가 바로 샬롬이라는 인사입니다. 이 뜻은요, 상대방에게 평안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즉 안식의 상태가 평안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평안을 얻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먼저 미래가 불안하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할 수가 없죠. 미래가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실적으로 볼 때는 룻의 미래는 정말 불투명했죠. 당시 이스라엘 시대의 복이라는 것은요, 자신이 태어난 땅에서 장수하는 것이고 자기 땅을 떠나지 않는 것이고 그리고 자녀들을 많이 낳아서 기르는 것이 그 당시의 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관점에서 보게 된다면 룻은 조건에 맞는 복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녀는 자기 땅을 이미 떠났고 남편을 잃었고 슬하에 자녀도 없고 봉양하는 시어머니조차도 가난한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룻과 보아스의 만남에서 우리는 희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미래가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자 드디어 나오미의 입에서 안식이라는 단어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룻의 미래는 무엇인가요? 룻의 진정한 안식은 무엇입니까? 바로 보아스와 결혼하는 것입니다. 가련한 여인 룻이 보아스의 품에 안길 때 진정한 안식이 있다는 것을 나오미는 알았다는 것이죠. 보아스가 만약 룻의 남편이 될 수만 있다고 한다면 룻은 진정한 안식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안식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지금 우리가 안식하고 있지 않다고 한다면 우리는 위험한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절대로 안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민을 가게 되면 안전할까요? 제가 이민을 와보니까요, 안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참된 만족이라는 것은 환경이 바뀌었다고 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이 되시는 보아스, 우리에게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우리는 진정한 만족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 안전과 만족과 평안을 주시는 진정한 안식처가 되십니다. 우리의 진정한 고엘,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영원의 안식으로 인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요, 주님 안에 쉬기까지 참된 안식이 없다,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감리교를 창시했던 요한 웨슬레가 이 거센 풍랑에 몰아치는 바다 위에서 이 초죽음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이 배 귀퉁이에서 찬송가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내 평생 가는 길, 이 찬양을 누군가가 계속해서 같이 중창단으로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후렴구가 이렇잖아요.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은 평안해. 도대체 이렇게 풍랑 가운데서 어떻게 그렇게 은혜롭게 하나님 안에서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하다고 말할 수 있는가? 끌리듯이 그곳에 다가가 보니까 거기에는 모라비안 교도들이 찬송을 부르고 있는 것을 이 요한 웨슬레가 보게 됩니다. 몸을 가누기도 어려운 힘든 상황 속에서 그들의 얼굴은 평화롭기만 했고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웨슬리는 큰 충격을 받고 자신의 신앙을 점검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통해서 그는 깊은 깨달음을 얻고 위대한 신학자로서 또 감리교를 창시한 창시자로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와 같은 사건이 마가복음 사 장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에서 Jesus은 풍랑 속에서 주무시고 계시죠. 그 배에는 어부 출신이 삼분의 일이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Jesus을 깨우지 않고 이 바다만큼은 주님보다 내가 더 잘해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들의 있는 힘을 다해서 이 풍랑을 헤쳐나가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풍랑은 더욱더 거세졌죠. 이제 그들의 힘은 다 소진되어 버렸습니다. 절망의 그늘이 그들 앞에 드리워졌어요. 그 순간 그들의 눈에 자기와 함께 계신 Jesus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제서야 Jesus을 찾기 시작합니다. 주님이 그들의 눈에 보이고 그들이 찾는 순간에 주님께서는 일어나셔서 당신의 그 권위를 통해서 이 바다에게 명령하십니다. 잠잠하라. 그리고 풍랑과 거센 파도는 즉시로 잠잠해졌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 있게 되면 이러한 일들이 무궁무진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안전하게 되고 만족하게 되고 평안을 얻게 되는 것은요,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 되고 주님 안에 거할 때 이것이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미래가 보이지 않고 불안전한 곳입니다. 어디에도 안전한 포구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의 닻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안전한 포구로 인도하실 것을 우리가 믿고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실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그 어느 것도 진정한 안식처가 없습니다. 오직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 참된 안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그러한 풍성한 은혜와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